퍼스트 클래스 경제신문 파이낸셜 뉴스가 올해 처음 개최하는 서울시 fn 금융 증권인 당구대회에 참석해 주신 귀빈 여러분과 선수 및 대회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융 증권인 당구대회에 높은 관심과 성원 보내주신 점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번 당구대회는 생활체육의 활성화, 건전한 레저 문화의 확산, 품격 있는 프리미엄 스포츠로의 도약을 캐치프레이즈로 내걸었습니다. 요즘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인기를 끄는 당구는 사실 전통의 스포츠입니다. 서양에서는 기원전 사백 년께 그리스에서 처음 옥외 스포츠로 시작되었고, 국내에 도입된 것은 백 년 전인 천구백십이 년으로 당시 순종이 창덕궁에서 옥돌대 위에서 직접 큐를 잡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른바 왕실 스포츠로 출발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한동안 당구하면 담배 연기 찌던 지하실에서 내기를 하는 이미지가 떠오를 정도로 위상이 저하됐던 것도 사실입니다. 다행히 최근 들어서 밝고 건전하며 품격 있는 레저 스포츠로 면모를 일신하는 중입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당구의 위상이 한 단계 더 재정립되길 기대합니다. 이번 대회를 서울의 월스트리트로 불리는 여의도에서 개최한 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 경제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금융 증권인들이 친목을 도모하고 우의를 다져 경제 활성화에 더욱 매진하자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의도를 국제적 금융 중심지로 육성하겠다는 서울시의 의지도 배어 있습니다. 그간 품격 있는 기사와 논지로 경제 발전을 이끌어온 파이낸셜 퍼스트 클래스 경제신문 파이낸셜 뉴스는 대한당구연맹 및 천이백만 명의 당구 애호가와 더불어 국민들의 레저 당구가 고품격 스포츠로 재도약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회사의 명예를 걸고 대회에 출전한 선수 여러분, 아마추어 당구인, 당구인을 위한 축제의 장에서 마음껏 실력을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